안녕하세요, 김성일입니다. ISA 삼 년 만기 되자마자 해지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. 제 아내가 아이에스에이를 만든 지 삼 년 반 됐어요. 이번 이월에 만기가 지났는데 정신없이 바쁘다는 핑계로 육 개월이 벌써 훌쩍 지나가 버렸습니다. 제가 올 초에 자문 서비스를 회사에서 런칭을 했어요. 그것 때문에 바쁘긴 정말 바쁩니다. 굉장히 많은 분들이 믿고 찾아주셔가지고 감사하고 또 계좌에 수익도 잘 나고 있어서 다행이긴 한데 바쁘기는 정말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. 그러다가 정신이 바짝 든 거죠. 아, 만기가 육 개월이나 지났는데 아직도 갖고 있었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기존에는 저희 아내 그 아이에스에이를 미래에셋에서 만들었어요. 신탁형인데 그때는 중개형이 없었어요. 중개형이 어, 삼 년 전인데 삼월 정도에 나왔나 보더라고요. 근데 저희 아내가 개설할 때는 이게 없었기 때문에 신탁형으로 영업점에 가서 만들었고, 그래서 굉장히 불편한 게 많아요. 영업점에서 개설한 거라서. 그래서 어, 이거 해지하고 중개형으로 다시 만들어야지 했는데 육 개월 동안 세금 손실이 무려 칠십팔만 원 세금을 더 낸 거예요. 왜 더 냈는지 설명해 드릴게요. 어, 이게 실제 제 아내의 ISA 계좌를 조회한 거예요. 아마 마영골 보시고 ISA 계좌 만드신 분들은 미래에셋증권에서 많이 만드셨던 것 같은데, 여기 보시면 총 납입 금액이 팔천만 원이죠. 팔천만 원이고 총 평가 금액이 구천삼백, 약 천삼백 정도 이익이 났다는 거고, 이십일 년 이월 십칠일에 가입했으니까 올해 이월 십칠일에 의무기간 삼 년이 만기가 된 거예요. 그런데 실제로는 삼 년 육 개월, 육 개월을 초과해서 운용을 했죠. 그리고 여기 증권사 같은데 조회를 해보시면 계약기간이 이십일 년부터 삼십일 년 이렇게 십 년으로 되어 있어요. 근데 이게 십 년이든 백 년이든 만기 삼 년 여부만 중요하고 계약기간 자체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중간에 해지해도 상관없습니다. 그리고 이거 상식인데 은행이나 증권사에서 펀드 가입할 때도 가입기간 물어보는데 상관없는 거 아시죠? 네. 그리고 일 년 만기 됐다고 펀드 갈아타라고 하는 경우도 있는데 요거는 좀 속으시면 안 돼요. 왜냐면 펀드는 이제 예금처럼 만기가 있는 상품이 아니거든요. 근데 예금은 만기가 되면 수시 입출식 통장 수준으로 금리가 확 떨어지기 때문에 갈아탄다는 개념이 맞죠. 근데 펀드는 그냥 쭉 운용되는데 내가 중간에 거기 올라탔다가 해지하고 싶을 때는 해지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누적 성과가 반영되는 거기 때문에 일 년마다 갈아탄다는 개념이 아니에요. 펀드를 판매하는 입장에서, 판매 담당자 입장에서는 펀드를 팔 때 판매 수수료를 받는 경우가 있어요. 특히 선취 판매 수수료 같은 경우에는 팔 때만 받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고객이 계속 갈아타기 하면 그만큼 그 파는 사람 입장에서 이익이 돼요. 고객은 손실이 더 커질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거는 상식적으로 좀 알고 계셔야 됩니다. 그리고 제가 절세를 통해서 삼백만 원을 어떻게 벌었는지도 마지막에 언급이 됩니다. 참고로 이천이십사 년 세법 개정안이 발표가 됐어요. 여기 보시면 아이에스에이가 좀 바뀌죠. 기존의 연간 납입 이천만 원이었는데 여기 사천으로 늘어나고, 비과세 한도도 이백, 사백이었는데 오백, 천으로 늘어나요. 참고로 여기서 다음에 나오긴 하는데 저희 아내는 서민형으로 가입이 돼 있어서 사백만 원 공제 받았거든요. 그 내용도 좀 이따 설명드릴게요. 아마 이 세법 개정안은 뭐 야당에서도 크게 문제 삼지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면 내년부터 한도가 이렇게 늘어난다. 그리고 비과세도 늘어난다. 그리고 국내 투자형이라는 ISA 계좌가 신설이 될 거래요. 이거 뭐냐면 금융소득 종합과세를 받았던 사람은, 대상자가 됐던 사람은 ISA 가입이 안 되는데 이번에 국내 투자형이라는 거를 신설해서 국내에 투자하는 사람 대상으로만 이 계좌에 가입을 허용해 주겠다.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였던 사람도 여기는 가입할 수 있게 해주겠다. 뭐 이런 겁니다. 국내 주식 안 하는 사람은 사실은 상관이 없는 내용인 것 같고요. 그렇습니다. ISA 해지가를 계산할 수 있는 이런 화면이 있어요. 화면을 보시면 여기 이렇게 항목이 쭉 나오는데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려보면 삼 년 동안 총 납입한 금액 여기 있죠. 납입금액 팔천, 그리고 세전 평가금액 구천삼백, 그리고 세전 수익률 십육 퍼센트 되는 거고, 이 십육 퍼센트는 되게 간단하게 계산한 거예요. 여기 수익금 천삼백 나누기 팔천 이렇게 해서 계산한 수익률이에요. 그리고 여기 보수가 있죠. 보수 팔만 원 정도 있는데 신탁형 ISA 계좌는 보수가 있어요. 영 점 영오 퍼센트. 매매 수수료는 없었어요. 이 계좌 같은 경우에는. 그래서 일 년차, 이 년차, 삼 년차 해가지고 계산해보면 어, 팔만 원 정도가 나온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소득세가 칠십오만 원, 지방소득세 칠만 오천 원 이렇게 나온다고 표시돼 있어요. 요 세금에 대해서 상세하게 알아볼게요. 여기 세금 상세 내역이라고 나와요. 여기 보시면 지금 이거는 만기 해지죠. 삼 년이 넘었으면 만기 해지가 되는 겁니다. 배당소득과 이자소득이 있다. 아, 이자소득이 뭐냐? 제가 예금을 해서 이자소득 생긴 건 아니고 계좌에 있던 현금, 유탁금 있죠. 그 남은 금액을 증권사에서 아무 이자를 안 주는 게 아니고 이자를 일부 줘요. 그거의 모음이라고 보시면 되고, 저는 전부 다 이티에프 투자를 했죠. 배당소득으로 잡히죠. 이티에프 매매 차익이. 거기서 과세 대상 소득이 천구백구십만 원이 있었다. 그 신탁 보수 차감됐고, 거래 손실 상계가 뭐냐면 아이에스에이는 이익과 손실을 합쳐서 순이익에 대해서만 과세를 하죠. 그래서 손실 난 게 칠백오십만 원이 있었어요. 그래서 천구백만 원 소득에서 칠백오십만 원 손실을 빼줘요. 그리고 비과세 혜택 적용이라고 보이시죠? 요게 사백만 원. 서민형이니까 사백만 원이 비과세로 빠지는 거예요. 그러면 나머지가 팔백만 원이 남죠. 이 팔백만 원이 과세 대상 금액이 됩니다. 여기에 소득세율 구 퍼센트라고 나와 있는데 요거는 중앙정부 입장이고 여기 지방세가 항상 십 퍼센트 더 들어간다는 거 알고 계시죠? 그래서 구 점 구 퍼센트를 이 팔백만 원에 곱하면 여기 세금이 나오는 겁니다. 그래서 총 세액이 팔십이만 원이다. 이렇게 계산이 된 거예요. 근데 만약에 저희 아내가 아이에스에이가 아니라 일반 계좌에서 굴렸다라고 해보면 어떻게 될까를 제가 간단히 계산해봤어요. 과세 대상 소득이 천구백구십만 원, 둘 다 똑같죠? 근데 일반 계좌였으면 손실상계도 안 해주고 비과세 혜택도 없죠. 그러면 거기에서 십오 점 사 퍼센트를 세금을 매기면 네, 총 세금이 삼백만 원 정도 나와요. 근데 아이에스에이를 가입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각종 공제가 많이 들어가서 팔십만 원으로 세금이 줄어든 거예요. 그래서 세금 차이가 이백만 원이 넘죠. 절세로 번 돈입니다, 실제로. 그래서 아이에스에이를 꼭 하셔야 되는 거죠. 네. 이티에프를 매도하고 이영업일 이후에 인출을 할 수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지점에 갔죠. 아내랑 같이 갔는데 미래에셋 저희가 가서 기다리다가 사진 찍었는데, 이 은행이나 증권사 방문할 때는 아홉 시 땡 했을 때 오픈런 해야 돼요. 그러니까 바로 들어가야 바로 업무를 볼 수 있고, 조금이라도 늦게 가면 굉장히 많이 기다릴 수가 있거든요. 저도 이날 한 시간 정도 넘게 기다렸는데 다행히 여기 미래에셋 직원분이 되게 친절하게 대해주셔가지고 다행이었습니다. 여기서 이제 신탁해지 계산서 뭐 이런 것도 계산을 해줘요. 아까 본 거는 매도 전에 계산을 해본 거고, 이건 실제로 매도 후에 계산된 내역이죠. 여기 보면 뭐 이익금이 천삼백만 원이다 이런 내용이 있고, 그리고 신탁 보수 뭐 팔만 천 원 나오고 세금 칠십삼만 원 나왔다 이런 내용이에요. 그리고 육 개월 수익률이 십 점 사 퍼센트 여기 나오죠. 이런 내용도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. 신탁 계약을 이제 해지를 한 거고, 그럼 이제 저희 아내한테 이런 메시지가 와요. 여기 신탁 이익이 얼마였다. 굴려서 난 수익을 말하는 거고요. 여기 보시면 만기 해지 후에 육십 일 이내에 연금 계좌로 전환이 가능하죠. 그래서 전환을 했는데 저희 아내가 연금저축이 지금 삼성증권에 있어요. 왜냐하면 제가 운영하는 자문 서비스에 가입이 돼 있기 때문에 삼성증권으로 이 ISA 만기 자금을 넘겨야 되는데, 저도 이때 하나 몰랐던 게 있어요. 뭐냐면 연금저축은 납입 한도가 있잖아요. 연간 천팔백. 그리고 이제 설정을 해놓으면 그 금액만큼 납입할 수 있는 건데, ISA 만기 전환금을 입금을 하려면 여기서 벌써 구천삼백만 원 정도를 입금을 해야 되는데 한도에 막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업무 처리 방법이 좀 다르더라고요. 그래서 미래에셋 직원분께서 친절하게 알려주셔가지고 그 업무 처리를 하다가 삼성증권 고객센터에 전화해서 아, 여차저차해서 미래에셋에서 돈이 넘어갈 건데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물었더니 일반 계좌로 이 돈을 이체를 하면 삼성증권 고객센터 담당자분이 그 구천삼백만 원을 어, 저희 아내 연금저축으로 옮겨주는 거예요. 그리고 이거를 세금을 계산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재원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절차가 필요하다라는 걸 저도 알았어요, 처음으로. 그런 식으로 해서 옮겼죠. 근데 이게 삼 년 만기되자마자 옮겼어야 되는데 제가 깜빡하고 육 개월 더 굴린 다음에 옮기는 바람에 세금이 엄청 많이 나왔는데, 이게 지금 왼쪽에 있는 게 만기 육 개월 후 해지, 실제로 해지한 내역이에요. 아까 보신 거죠. 그 시뮬레이션 계산한 거고, 올 초에 만약에 해지를 했다면 세금이 사만 원밖에 안 나옵니다. 팔십이만 원이 아니라 사만 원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. 왜 그러냐면 올 초에 이천만 원을 추가 납입했잖아요. 사 년 차니까. 그래서 팔천을 굴려가지고 구천삼백이 됐는데, 만약에 이거를 육천이었을 때 수익이 약 사백만 원 정도 생겼을 거거든요. 거기서 과세 대상 소득이 한 칠백이십 정도로 계산이 돼요. 그리고 손실상계 이백칠십 빼고 비과세 혜택 사백을 빼면 과세 대상 금액 자체가 사십만 원밖에 안 돼요. 그래서 여기서 구 점 구 퍼센트 하니까 사만 원밖에 세금이 안 나오는 거예요. 근데 육 개월 동안 추가로 아이에스에이에서 운영하는 바람에 이 세금이 팔십만 원이 된 거예요. 만약에, 만약에 이월 달에 해지하고 어, 연금으로 이관해서 굴렸으면 이 세금 안 내는 거였거든요. 그래서 칠십만 원 이상 세금을 더 냈다. 그래서 저도 뭐 이 제도를 공부하고 실제로 굉장히 오랫동안 운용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, 이런 실수를 했다는 거에 저도 굉장히 허탈했고 속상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런 거 실수하지 말라고 이 영상 공유 드린 겁니다. 이 영상 도움 되셨길 바라고요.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